ESP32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에 그 ESP32 이쪽을 서버로 했고 이쪽을 클라이언트로 했습니다. 두 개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 프로그램 어떻게 주고받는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어, 서버 프로그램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서버 프로그램은 어, 여러분들 여기 그 어, GitHub에 들어오시면은 아, 여기 어, 여기 소스 프로그램 어, 여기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아, 일 아두이노 일 다시 사십이 다시 영 여기에 서버 클라이언트 TX RX 여기에 세 개를 이렇게 어, 아, 해, 여기다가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서버 프로그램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쪽 그 서버 프로그램은 예, 우선은 여기 그 이거부터 해야 됩니다. 서비스하고 character, characteristic 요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서비스는 요걸로 했고, 그 다음에 이쪽에 그 TX 하나, 이렇게 티엑스라는 characteristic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알엑스라는 그 characteristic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내보내는 거 하나 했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받아서 표시하는 거 요거 두 개 characteristic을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만들었고, 이것에 대한 정의는 여기 setup에 들어가면 하겠습니다. 여기 setup에서 예, 블루투스 점 init 이 이름으로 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비스, 예, 서비스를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my server callback 여기 그 선언을 해줬고, 아, 여기서 서비스 UUID, 예, 요거 열었죠. 이쪽에서 위에서 선언한 거 UUID 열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보낼 때 쓰는 characteristic은 성질을, 아, 예, 여기 티엑스는 예, read write하고 그 다음에 notify indicate 요것을 해서 데이터를 그 읽어갈 수 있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데이터를 그 받는 거, 저쪽에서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를 보낼 때 이쪽에서 받는 거는 예, 여기 RX 이렇게 UUID 했고, 그 다음에 성질에는 이렇게 write만 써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characteristic 두 개를 예, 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받았을 때 데이터가 넘어왔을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그 아, 여기 callback function을 my callback으로 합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를 보내게 되면은 아, 요 함수가 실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쪽에서 잠시 보면은 예, 요 함수 예, 이쪽에서 예, 들어온 데이터를 받아서 여기 serial port로 내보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characteristic을 두 개를 선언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서버를 스타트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advertising에서 요 네 개를 그대 아, 여기 있는 것을 그 선언을 해주시면은 어, 그대로 서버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요 루프 안에서는 그 device가 그 connected 되면은 아, 요거는 보낼 때 아, 보내줍니다. 이거를 계속 그 connected 되면은 이쪽으로 해서 어, characteristic 이쪽에서 예, set value하고 notify 예, 보내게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접속만 되면은 예, 이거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보내게 해줬습니다. 삼 초에 한 번씩 데이터가 나갑니다. 그 다음에 아, 이쪽에서 그 어, 이거 접속이 되면은 이쪽에 데이터를 보내고, 그 다음에 들어온 데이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예, 이쪽에서 my service callback 아, 그, 뭐, 여기죠. 어, callback function 어, 이쪽에 요게 그 요게 실행이 됩니다. 요게 실행이 돼서 이쪽에서 들어온 거는 어, serial port로 내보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다시 그 루프로 오게 되면은 예, 요거는 그 접속되면은 그 무조건 요 데이터가 나가게 해줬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그 예, 요거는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necting 됐을 때도 요거 하는 거니까 그대로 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그 이거는 서버는 지금 제가 여기 그 어, 이쪽에서 그 컴 칠인데 예, 여기 지금 여기 그 구동을 하게 했습니다. 한번 세, 그 리셋을 해 보겠습니다. 컴파일 링크는 생략하겠습니다. 예, 리셋해서 예, 서비스가 지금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어, 그러면 여기서 그 TX 프로그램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그 무조건 보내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쪽에서 보내게 되는데 어, 이 프로그램을 설명을 드리면은 이쪽에서 그 유유아이디로 서비스는 예, 요 서비스 유유아이디는 여기랑 아까 그 서비스 요거랑 맞춰 주셔야 됩니다. 이쪽이랑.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내는 거 어, 이쪽에서 가니까 여기 RX 이쪽이랑 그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요 RX 요 두 개, 그러니까 이쪽이랑 연결되죠. 그러면은 어, 이쪽에서 그 연결됐을 때 여기 알엑스니까 예, 여기 요 characteristic하고 연결이 됩니다. 이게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여기서 그 setup부터 보겠습니다. setup에 들어와서 예, 여기 그 예, setup에서는 그 BLE, 아, 여기 init 해주고 그 다음에 get scan 해주고 어, 그 다음에 my 어, 여기 요 함수를 예, callback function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서 뭐 다른 별다른 작업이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그 그대로 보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어, connect 한 다음에 예, 저쪽으로 하면은 어, 여기 connect 하면은 do connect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connected 되면은 예, 여기 이, 이거 string이니까 이것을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서 예, 이거를 그대로 보냈습니다. 서버 쪽으로. 예, 이렇게 하죠. write value 그 다음에 요, 요렇게 해서 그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 new value 여기다가 요 만들어 준 거, 어, 요 값을 new value라고 해서 요거죠. 어, 여기에서 string 그 시간을 측정을 해서 천으로 나눠주니까 초, 그 일 초에 한 번씩 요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면서 요 값을 어, 여기서 요게 중요합니다. 보내는 거는 이렇게 write value에서 어, 이쪽으로 서버 쪽으로 보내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데이터를 보낼 때 connected 됐을 때 connected 되면은 요 데이터를 보내라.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그 setup에서는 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 이렇게 스캔, 그러니까 뭐 어떤 게 있는지 쭉 스캔을 한 다음에 아까 그 characteristic을 그거를 연결을 해주죠. 여기서 어, connected 들어오면은 여기 connect to server 요게 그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붙어 붙여주면은 예, 붙여줬다는 메시지를 하고 그 다음에 false로 하게 되니까 다음에는 이쪽에 true일 때만 이게 들어가게 되니까 아, 이쪽은 실행을 안 하고 바로 여기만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클라이언트에서는 중요 그 저기 여기 connected to server 여기 스캔, 아, 여기서 맨 처음에 그 init에서 스캐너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connect, 예, connect 한번 서버 쪽으로 해주고 connect가 되면은 어, 이쪽에서 여기 connect 됐을 때 메시지를 만들어서 어, 계속 지속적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클라이언트를 한번 컴파일 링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어, 요거 해주고 예, compiling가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send value는 여기 클라이언트인데 클라이언트 나갔을 때 여기 서버 쪽에서 보면은 예, 여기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received value. 예, 이쪽에는 send value 육십일 나갔을 때 여기 육십일 들어오고, 다시 그러면 클라이언트를 그 리셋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클라이언트를 리셋을 하게 되면은 이 데이터 값이 변하겠죠. 요거 리셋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리셋했을 때 데이터가 예, 지금 접속을 하면서 예, 지금 여기 이, 삼, 사, 오, 육이 나갈 때 이쪽에서 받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쪽에 이거 하는 거는 서버 쪽에서 계속 나가는 거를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 그 데이터를 보낼 때 이쪽에서 그 서버에서 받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데이터를 그 보냈을 때 하는 것에 대해서 클라이언트에서 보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은 여기 그 서버에서 요 보내는 것을 클라이언트에서 받는 프로그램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 예, 요쪽에서 요거 어, 요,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ient RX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좀 따로따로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클라이언트를. 그러면 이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쪽에서는 그 send tx value가 백육십칠이면은 여기 백육십칠을 데이터를 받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블루투스 프로그램을 짜게 되면은 주로 이 프로그램을 많이 쓸 겁니다. 블루투스는 어, 저전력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 데이터를 읽어올 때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유아이디가 서비스, 서비스 유유아이디 이렇게 선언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유유아이디 요거 티엑스에 그 전, 그거 썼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아, 요거랑 맞춰주면 되죠. 여기 서비스 요거랑 예, 이쪽 서비스 요거 맞춰 똑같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티엑스에서 여기 TX 요거 유유아이디 요거 해줬고, 이 티엑스에 대한 거 characteristic 정의는 요거죠. notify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데이터를 그 클라이언트 쪽으로 보내주게끔 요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그 데이터가 이쪽에서 보내는 걸 서버 쪽에서 보내는 걸 클라이언트에서 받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에서 그 이것이 데이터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실행하게끔 callback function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요거를. 그래서 여기 callback function 하나 했습니다.
그래서 요 선언하는 거를 보겠습니다. 먼저 선언하는 거 그 똑같으니까 setup에서 어, 그대로 여기 그 블루투스 init 해주시고 어, 여기 그 똑같이 스캔해서 붙여주고 그 그러면 여기 들어오게 되면은 어, 여기서는 요, 어, 요거 이게 중요하죠. My advertise callback function 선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setup에서 여기 스캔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여기죠. 아까 그 클라이언트 그쪽에 똑같이 connect to server인데 아, 요 함수에서 그 callback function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게 새로 connect to server다 그러면은 이쪽에 와서 그 client connect device 해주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끝에 가서 어, 여기 UUID 그 어, 붙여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예, 요 이겁니다. notify 해주시고 요 callback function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그래서 여기 callback function을 여기다 만들어 주고 그러면은 여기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어, 이것이 그 자동으로 저기 그 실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실행이 되는 거를 여기 선언을 해줬죠. 여기에. 그래서 여기 어, notify callback 이렇게 돼서 들어오면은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예, serial print로 received data를 이렇게 어, 뿌려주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그 do loop에서는 그 이쪽에서 루프 안에서는 예, 그 여기 function 붙여주는 거, 여기 그 클라이언트 접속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그 데이터 내보내는 거는 아까 그 client TX 어, 그쪽에 있는 건 설명문 표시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그 설명문 표시했고 들어오는 것만 받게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서버 쪽에서 계속 TX value가 이렇게 나가게 되면 접속하면 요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서는 지금 그 서버 쪽에서는 여기 루프 해서 어, connected 되면은 예, 여기서 예, 요 데이터를 만들어서 어, 여기 set value에서 notify 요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이 데이터가 나갑니다. 지금은 멈춰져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클라이언트를 접속을 하면은 어, 이것이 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그러면은 여기 클라이언트를 예, 지금 여기 보면은 TX value가 나가고 지금 여기 클라이언트에서는 received data에서 이렇게 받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쪽에서는 데이터를 여기서 그 가공을 해서 이렇게 내보내게 되면은 여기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예, callback function 이것이 그 자동으로 실행이 되면서 예, 여기 callback function이 여기 notify callback이 실행이 되면서 예, 이렇게 해서 출력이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보여줄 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십이가 들어오면 십이 나오고, 그래서 여기 그 클라이언트 서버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클라이언트 서버를 두 개를 다 여기다 넣어 가지고 작성해 있어서 운영해도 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서 순수한 그 아두이노 예제 파일을 기반으로 해서 어, 블루투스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